안녕하세요. Blackmagic Design 신상훈입니다. 아, 이번 엔에이비를 통해서 제가 어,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지금 보시는 Blackmagic Pocket Cinema Camera 포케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엠에프티 mount를 탑재한 이 초경량 handheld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뒷면에는 대형 오 인치 엘시디 스크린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손쉽게 촬영하시는 영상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 포커스를 조절하실 수도 있으면서 동시에 터치스크린 메뉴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매우 높은 사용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자그마고 초경량의 카메라는 최대 열세 stop의 dynamic range를 자랑하고 있으면서 또한 최대 포케이 육십 피까지 녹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옆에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을 해서, 어, 최대 에이치디까지는, 어, 신호를 외부로 전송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원은 기본적으로 무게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엘피이식스 초소형 배터리를 착용을 했고요. 또한 십이 볼트 외부 전원이나 아니면 심지어 유에스비-C를 통해서 전원을 충전하실 수도 있습니다. 해당 카메라는 Cinema 디엔지 RAW 포맷을 지원하기 때문에 같이 포함된 다빈치 리졸브 소프트웨어에서 편집, 색보정 등의 후반 작업을 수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ProRes 코덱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이시는 버튼을 통해서 원하신다면 Cinema 디엔지 포맷으로 스틸 사진을 캡처하실 수도 있습니다. 해당 제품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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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Blackmagic Design 닷 컴 슬래시 케이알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